요즘 많이 쓰시는 일반적인 가정용 호스를 사용하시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이 점 오 센티미터의 경을 줄여주는 reducer를 넣고, 그리고 니플을 이용해서 이렇게 십육 밀리미터 호스를 끼울 수 있게 사용을 하시는 방법인데, 호스를 끼워서 쓰시면 되고, 이게 뭐 십육 밀리미터 호스냐 십오 밀리미터 호스냐 얘기를 하시는데, 통상 십육 밀리미터 호스라고도 하고 십오 밀리미터 호스라고도 합니다. 그게 이제 외경이나 내경을 지칭하는 거고, 또 호스의 굵기에 따라서 내경은 측정 방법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날 수 있지만 일반적인 가정용 호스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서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리고 호스는 어떤 걸 씁니까? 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, 가정용 호스를 쓰실 때 너무 저가형 얇은 호스는 쓰지 마시고요. 그리고 뭐 흑찰랑이라든지 완전히 빳빳한 그런 고가의 한 롤에 막 육, 칠만 원씩 하는 그런 호스는 쓰지 마시고, 그냥 적당한 호스를 쓰시는데, 그 적당한이 어떤 호스냐, 투명색이 아니고 어느 정도의, 어, 강도를 가지고 있으면서, 어, 야외에서 써도 이제 비치거나 해서 크게 해지지 않을 정도의, 이게 보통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가 한 롤로 나오는데, 한 롤을 구매하시는 게 싸기는 한데 잘 찾아보시면은 뭐 십 미터나 이십 미터짜리 세트도 요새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도 하나 사셔서 양수기에 쓰시면서, 이 양수기를 안 쓸 때, 양수기가 감을 때만 쓰는 거니까 다른 데도 쓰실 수 있는 호스를 쓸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일 인치 토출해서 가정용 호스를 많이 권해드리긴 합니다.